어떻게 시작하게 되었고 나의 비즈니스에 어떤 성장이 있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는 마포 매트릭스 챕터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정현이라고 합니다. 네, BNI 활동은 삼 년 반 정도 했고요. 기억에 남는 챕터 활동으로서는, 어, 사기 오기 의장 연임을 했고, 작년에는 마포 리더상을 수상, 그리고 최고 성장팀 수상을 하였습니다. 지금 마포 유니콘 챕터 ambassador로서 자랑스럽게 BNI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네, 저는 부산에서 인테리어업을 하고 있는 주식회사 더이룸 컴퍼니 대표 박정현입니다. 부산 경남 신축 아파트 수장공사, 프랜차이즈, 관공서공사, 방음공사, 아파트 리모델링, 상가공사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올해 십이 년 차 인테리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모든 분야에서 공사를 하고 있으며 천오백만 원 이상 공사에 필요한 전문건설 면허, 실내건축공사업 건설 면허를 소지하고 있으며 공사가 완료된 것은 하자이행 보험증권을 발행하여 차별화된 서비스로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음. 내가 없어. 빈대 없어. 입, 이쪽에 그냥 세워야 돼.
주거공간 대표적인 시공 사례는 부산 지역 종합건설사가 건설하는 아파트 전체 내부 수장공사를 수주해서, 수주해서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공사 현장을 감독하며 디자인을 제안하고 분양이 어려운 시기에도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빠른 분양을 진행했던 점과 사업 공간의 대표적인 시공 사례는 기업은행 부전동 지점 전체 레이아웃 개선공사, 한국수력원자력 인재개발원 개선공사, 케이티엔지 상상마당 방음공사, 그리고 프랜차이즈 면식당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타업체와 차별화된 시공인 방음공사, 단열공사, 운동센터에서도 저희 더이룸 컴퍼니에서 주력으로 진행하고 있는 공사입니다. 방음공사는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방음의 강도 그리고 시공 방법을 선택해야 되고, 단열공사는 각 지역의 에너지 기준도 확인하고 창호 및 단열재까지 기밀한 시공을 해야만 결로 방지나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십이 년간 약 이백이십 건의 크고 작은 공사의 결과물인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비엔아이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가끔씩 시간이 나면 페이스북을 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페이스북 광고에 비엔아이가 저한테 딱 떴습니다. 그 내용이 당신의 비즈니스를 넓힐 수 있는 기회, 뭐 이렇게 기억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모임인가? 뭐지? 일단 인맥이라도 넓혀볼까 해서 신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접수했다는 것도 잊어갈 때쯤에 노미선 디렉터님의 전화를 받게 되었고, 저는 부산에 있다고 하니 온라인으로만 진행하는 전국구 챕터가 곧 런칭을 하니 거기 참관을 해보는 건 어떻냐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참관을 하고 정말 쉽게 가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좀 단순히 생각을 했죠. 서로 협업하고 도와준다. 그러면 나도 가입만 하면 나의 비즈니스를 도와주겠구나 하고 말이죠.
당시 저는 부산에서도 대한전문건설협회 회원사로 전문건설 면허를 소지한 업체 중에서도 도급순위 상위 이십 퍼센트 수준의 업체였습니다. 신축 아파트, 상가, 주거공간을 전문으로 공사도 하지만 한샘과 현대엘엔씨 전문시공 협력사로도 있었습니다. 가디언 없이 혼자 부산에서 마포 지역에 있는 온라인 챕터에서 활동을 하자고 하니 처음에는 뭔가 좀 어색하고 또 뻘쭘하고 그리고 시스템을 모르다 보니 그냥 가입만 하고 있으면 공사를 누가 소개시켜 주는갑다라고 생각도 하며 one-to-one도 잘 하지도 않고 바쁠 때는 결석도 했고 그런 무의미한 활동을 하면서 일 년 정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마포포럼 행사에서도 저는 네트워킹도 하지 않고 여기는 마포니까, 어, 나는 부산이니까, 어, 지역 기반의 사업이니까 이야기해봤자 무슨 의미가 있겠어? 이제는 우리 멤버가 좋으니까 우리 챕터 말고 다른 분들과 이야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구석에서 혼자 커피 마셨던 생각이 떠오릅니다. 시간이 지나 교육을 받고 멤버들과 one-to-one을 조금씩 하고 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거 내 돈 주고 하는 건데 나를 증명해야 멤버들이 나에게 referral을 줄 건데 지금 나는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증명을 하고 있었던 거지? 머리에 돌을 한 대 딱 맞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챕터 활동을 누구보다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제가 맡은 코디의 역할을 매뉴얼 토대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의장을 연임할 때는 제주부터 부산, 대전, 수도 경기까지 거점 one-to-one과 워크숍을 통해서 전국에 흩어져 있는 대표님들과 만나면서 각 코디의 역할을 매뉴얼대로 할 수 있도록 소통하고 이해하며 우리는 대한민국 최고의 온라인 챕터다. 그리고 곧 최고의 챕터가 될 거라며 챕터의 목표를 공유하고 전진한 결과 전국 챕터 트래픽 라이트 거의 꼴찌쯤에 <laughs> 볼 수 있었던 저희 챕터가 의장 연임이 끝나갈 때쯤에는 전국 일 등의 챕터가 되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온라인은 안 된다. 온라인은 비즈니스가 되지 않는 조직이다. 아직 대한민국에 맞지 않다. 그 모든 생각을 깨는 결과물이었죠. 그리고 저는 챕터 안에서 최장기 그린클럽을 지내왔으며 의장을 연임하였고 지금은 ambassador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핵심 가치 일곱 가지 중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관계 구축에 중점을 두고 지속적인, 지속적인 one-to-one을 하며 멤버들의 비즈니스 그리고 대표님들의 고충까지 잘 새겨들으며 그들을 위해서 도울 수 있는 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제가 비즈니스를 하면서 딱 하나 뚫지 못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프랜차이즈 시공업체로 등록을 해보는 거였는데 대한민국에서 굵직한 스무 개 정도의 기업에 메일을 보내고 했는데도 그 어떤 곳에서도 답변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비엔아이라는 곳이 참 웃기죠. 어느 날 제가 찾는 dream referral을 얼굴도 모르시는 마포 맥스 챕터 이문섭 대표님께서 연락이 오셨습니다. 카페에 올라온 글인데 인테리어 업체를 찾는다고요. 처음에는 지역이 맞지 않아서 제가 좀 죄송하다며 거절도 했는데 또 연락이 오셔서 조금이라도 조건이 맞는 곳이 있으면 저에게 계속 알람을 주셨습니다. 그러는 와중 이문섭 대표님의 소개로 면식당이라는 프랜차이즈 업체를 알게 되었고 청주 본사 미팅을 하고 부산으로 내려가는 길에 부산, 경남, 울산권 공사를 앞으로 맡아달라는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얼마나 기뻐서 예, 차 안에서 직원들과 환호성을 질렀던 기억이 납니다. 아, 비엔아이가 이런 곳이구나. 나를 증명하고 신뢰할 수 있도록 챕터에서 했던 모든 행동과 나의 활동, 그리고 열심히 나의 비즈니스를 알리니 나에게도 이런 기회가 오는구나. 부산이니까 나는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나의 일 년이 얼마나 어리석었던 행동이었구나. 만감이 교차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기서 웃긴 점은 저는 어, 아직도 우리 맥스챕터 이문섭 대표님의 얼굴을 모릅니다. 빨리 마포 행사 때 찾아뵙고 인사를 한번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맞지 않아서 이렇게 감사장으로 매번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부산의 지역 기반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이 가디언도 없이 마포에서 활동을 하다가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 dream referral을 받았다. 대표님도 어떻게 들리시나요? 제가 전달드린 이야기대로 비엔아이 활동 삼 년 반 기점으로 절반을 전반전, 지금을 후반전으로 나눈다면 저는 부족하게 활동했던 전반기에는 아무런 감사장이 없었지만 열심히 해왔던 후반전에 저는 조금씩 감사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매뉴얼대로 활동하고 멤버들의 사업에 귀를 기울이고 끝없이 그들을 도우면서 또 그들을 어떻게 나의 강력한 영업사원으로 만들 건지, 내가 가진 무기는 무엇인지 제대로 알려주었더니 이제는 어떻게 비엔아이를 해야 되고 내가 비엔아이를 해야 되는 강력한 이유를 찾게 되었습니다. 많은 대표님들과 one-to-one을 하면서 비즈니스에 귀를 많이 기울인 결과 제가 드린 referral 금액은 이제 육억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제가 받은 referral이 없어서 제로에 가깝던 금액 또한 최근 이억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앞으로 더더욱 많은 대표님들과 one-to-one을 통해서 양질의 referral을 드릴 수 있도록 고민하고 생각하는 대표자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외형적인 매출 성장으로만 전달드렸지만 저는 이제 개인의 많은 성장과 회사 구성원들의 관리 및 경영 방법에 대해서도 정말 많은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경기가 많이 좋지 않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지금 내가 하고 있는 비엔아이가 진짜 나에게 도움이 될까? 이런 생각이 한 번씩 드셨던 분들이 혹시 계신가요? 아침에 회의를 하러 가야 되니 그냥 가고, 교육을 들으라고 하니 형식적으로 듣고, 혹시 제대로 한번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제 이야기를 듣고 아, 나도 이왕 돈 내는 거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장표에 보셨겠지만 내가 비엔아이를 하는 이유는 나를 끝없이 검증하고 한 주의 시작을 알리는 성공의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최고의 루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올라올 수 있도록 스토리를 만들어주신 넥스트 챕터 간판 전문이신 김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려면 며칠부터 해야 하고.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와, 정말 대단한데요. 우리 벌써 우리 대표님의 발표가 끝나기도 전에 우리 부산에 있는 자이언트 챕터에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어, 질문. 부산 자이언트 챕터에 인테리어 하시는 대표님이 두 분이나 계신데 그분들과 협업이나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어, 질문 주셨는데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부산 자이언트 챕터에 또 인테리어 하시는 대표님이 또 계시는군요. 네. 일단 챕터 지역, 지역은 같이 있는데 챕터가 달라서 어, 제가 조금 모르고 있었는데, 네, 협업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십이 년 차를 해서 어, 저 관공서부터 지금 주거공간, 상업공간 공사를 많이 하고는 있지만 상대적으로 저의 주된 매출이 지금 좀 많이 나왔던 곳은 이때까지 주거공간입니다. 그래서 상업 공간에 조금 더 뭐 전문화돼 있으신 분이 계신다든지 어, 제가 하지 않는 부분에 있다고 하면 어, 그런 분들과도 충분히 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대표님은 주거용 위주가 더 메인이신 거네요.
예, 조금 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질문 주신 손종성 대표님, 우리 자이언츠 챕터에 상업용을 전문으로 하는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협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비엔아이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큰 희망 내지 계획이 있으실까요?
네, 비엔아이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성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어, 제가 소속돼 있는 저희 챕터의 성장과 그리고 어, 제 내면의 성장, 어, 정말 그게 또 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조직을 구성하고 운영을 하는 데서. 그리고 또 어, 매출의 증대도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좀 dream referral을 또 더 받아서 어, 또 부산 지역에서 조금 어, 탑 텐 안에 좀 더 한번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목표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개인 성장과 부산 안에서의 탑 텐이 되고 싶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부산 경남 지역에서 하는 인테리어 공사는 규모 어느 정도 금액선까지 가능하냐는 질문 주셨어요.
네. 일단은 어, 부산 경남에서 어, 하는 인테리어는 어, 일단 작게 얘기 드리, 얘기를 드리면 어, 일단 도배, 뭐 간단한 바닥 같은 거 공사, 교체하는 공사도 가능합니다. 지역구 안에 있는 공사는 어, 규- 어, 규모가 작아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고 크게 하는 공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나홀로 아파트 수자공사 같은 경우에는 단일 공사 금액 한 삼십억짜리 정도까지도 제가 개인 어, 민간건설 종합건설사랑 계약을 해봤던 경험이 있고 어, 지자체 공사 같은 경우도 제가 실적 신고에 따라서 한 오십억까지 계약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민간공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무한대로 제가 소개를 한번 시켜주시면 제 능력껏 한번 미팅을 해서 한번 따낼 자신이 있고요. 네, 어쨌든 어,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최대한 오십억 정도까지 우리 대표님의 공사 경험이 있으신데요. 최소는 어느 정도까지여서 가능하신 건가요?
네, 네. 네, 최소는 네, 그냥 뭐 도배하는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도 예, 부산 쪽에만 있으면 소개해 주시면 다 가능합니다.
네, 우리 대표님 질문 주신 대표님께 답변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부산 파이오니아의 김경태 대표님이 질문 주셨는데요. 저는 부산 파이오니아 챕터입니다. 사무실이 <laughs> 어디인가요? 기회 되면 one-to-one 하고 싶습니다. one-to-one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대표님?
아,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대표님. 예, 부산에서 또 만나고 얘기 많은 나누시죠.
네. 네, 정말 좋은 사례이신 것 같아요. 부산에 있지만 어, 마포에서 활동하고 계시고 또 마포 안에서 이렇게 referral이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어, 좋은 사례인 것 같고요. 어, one-to-one 하고 싶다라는 그 부산 쪽 대표님들 많이 올려주셨고, 그리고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질문 또 어, 질문 혹시 또 있으실까요? 온라인 챕터로서 오프라인 조찬과 차별점. 우리 대표님 지금 온라인 챕터신데요. 온라인 챕터로서 오프라인 조찬과 차별점, 강점 이런 게 혹시 있, 있는지 질문.
아, 있- 있죠.
네네.
네네. 온라인 챕터는 일단은 뭐 지역에 뭐 좀 구분 없이 저희 챕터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부터 지금 강원도, 대전, 충청권까지 다 이렇게 있고 뭐, 어, 그 다음에 뭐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렇게 활동할 수 있다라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온라인 챕터는 지역에 국한되어 있지 않다는 게 정말 큰 장점 같습니다. 우리 어, 대표님 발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이제는 마지막 발표자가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발표자는 영등포 시너지 챕터의 윤혜경 대표님의 농부 이야기가 어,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 저희 영, 어, 윤혜경 대표님의 발표도 제가 소개도 제가 간단하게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윤혜경 대표님은 어, 교육 그리고 또 팟캐스트 진행으로 아마 어, 지금 갓 들어온 신입 멤버가 아니시라면 이미 이분의 목소리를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우리 윤혜경 대표님.